성남시 노숙인 종합지원센터 이용자들이 올해도 1박 2일 힐링 여행에 나섰습니다. 주식회사 풍국산업이 성남이로운재단에 1,000만 원을 기부하며 마련된 이 행사는 삶의 전환점을 찾고 있는 이들에게 쉼과 회복 그리고 희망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. 출발 현장 보시죠. 이른 아침 노숙인 종합지원센터 앞에 하나둘 모여든 사람들. 여행을 앞두고 피곤한 기색보다 기대감이 더 짙게 묻어납니다. 올해도 이곳 이용자들을 위한 특별한 1박 2일 여행이 기획됐습니다. 목적지는 태안, 탁 트인 바다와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의 여유를 되찾는 시간입니다.
아, 뭐 가서 휴식도 하고, 예, 힐링도 되고, 예, 그런, 예, 일상에서 이제 벗어나서 쉬다 온 거니까, 예. 네, 그런 느낌이 뭐죠?
이 행사는 올해도 풍국산업이 성남이로운재단에 1,000만 원을 지정 기부하며 이뤄졌습니다. 기부금을 통해 센터 이용자와 실무진 등 총 20여 명이 태안으로 떠났습니다.
성남시 노숙인 지원센터에 지원해서 문화체험을 하게 하는데 올해는 태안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3년째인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가방을 쌀 때, 여행을 갈 때 그 기분 오늘 현장에서 많이 느꼈습니다. 이분들이 태안반도에 가서 우리나라에 100년 동안 지속될 기름이 있었던 곳을 단 2년 만에 치운 그런 기억도 살펴보고 마음에 묵은 때 다 지우고 편안히 쉬기를 기원합니다.
센터는 이번 힐링 여행을 통해 참가자들이 심리적 안정을 찾고 나아가 사회 복귀와 취업 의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분들이 이제 시간이 이런 그 자유로운 시간, 여행을 통해 가지고 이분들이 어떤 정서적으로 상당히 안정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누군가에겐 일상일 수 있는 여행이 또 다른 누군가에겐 인생을 바꾸는 시간이 됩니다. ABN 뉴스 홍예림입니다.